배우 백봉기가 위 건강이 좋지 않다고 밝혔다. 2일 방송된 MBN 한번 더 체크타임에 출연한 배우 백봉기는 예전부터 속쓰림 증상이 있었는데 최근에 심해졌다. 요즘에 위 통증과 자다가 쥐어짜는 듯한 느낌을 받는다며 위 건강에 대해 언급했다. 심지어는 최근 증상 악화로 가슴을 심하게 내리친 적도 많다는 백봉기는 처음에는 심장이 안 좋은 줄 알고 약국에 가서 진정제를 사 먹었다며 그런데 전혀 차도가 없더라. 결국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아보니 위가 안 좋다고 해서 위장약을 한 달분 지어서 복용하고 있다고 밝혔다. 이를 듣던 그의 아내 이유리 씨는 위가 아플 때는 너무 아파하다가 약 먹으면 금방 괜찮아지니까 아직 젊어서 괜찮나 보다 생각하고 있다며 특히 속쓰림 증상은 누구나 한 번쯤 느끼니까라며 위 건강에 대해 경각심 없는 태도를 보였다. 이에 의사는 너무 안일하게 생각하는 것 같다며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한다. 위뿐만 아니라 건강에는 장사가 없다. 위산과다가 위암의 신호탄일 수 있다고 묵직한 경고를 날렸다. 이어 공개된 백봉기의 식사 장면을 보던 의사는 오랫동안 위산과다로 속쓰림을 느꼈는데 매운 음식을 먹는 건 상처난 곳에 고춧가루를 팍팍 뿌리는 것과 같다며 이런 음식들이 위 점막을 자극해서 위 출혈을 일으킨다고 경고하기도 했다. 황남경 기자, 허프커리어@gmail.com.